자, 먼저 오늘 이 축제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휠도 받아가시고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번 축제를 주관하셨죠. 석봉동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장, 네, 번영회장, 예, 백송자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내 일상이 즐거운 대덕구를 위해 열심히 매진하고 계시는 최충규 대덕구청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현장 중심에 실천하는 의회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대덕구의회 전석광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박정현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양영자 대덕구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유승현 의원님 가신 거고요. 그리고 박효서 대덕구의회 윤리특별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여운상 대덕구 파크 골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창식 대덕신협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심영락 대덕구 새마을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laughs> 최순희 등마루 경로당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축사에 앞서서 어, 우리 지역을 위해서 아낌없는 봉사와 헌신으로 타의 모범이 되신 분에 대한 구청장님 표창하는 순서입니다. 네, 먼저 우리 최충규 구청장님 좀 모셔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표창을 받으실 분을 호명합니다. 석봉동 골목형 상점가 번영회 성웅경 사무국장이 앞으로 나오십시오.